이어지는 주요 기업들의 소식들, 실적과 시장 전망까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기업은 아이큐비아 홀딩스입니다. 아이큐비아 홀딩스는 7월 22일 분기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주당순이익은 예상치였던 2.66달러를 상회한 2.81달러, 매출액은 40.17억 달러를 기록했는데요. 최근 로이터 통신 및 야후 파이낸스 등 외신들은 분석, 데이터 서비스 수요 회복 기대를 실적 호재로 언급했는데, 특히 시킹알파는 보수적 가이던스에도 불구하고 실적은 기대치를 상회했다며 긍정적으로 평가했습니다. 향후 임상 및 약가 환경 변화와 가이던스 실행 여부가 핵심 관전 포인트로 꼽히고 있습니다. 아이큐비아 홀딩스는 임상계약 연구기관인데요. 동종업계 기업으로는 랩코프 홀딩스, 메드페이스 홀딩스, 아이콘 등이 있습니다. 아이큐비아 홀딩스는 생명과학 산업의 고급 분석, 기술 솔루션 및 임상 연구 서비스를 제공하는 선도적인 글로벌 공급업체입니다. 지금까지 주요 기업들의 실적과 시장 전망 살펴봤는데요. 계속해서 시장 흐름 주의 깊게 살펴보시죠.